아직도 돼지갈비 유목민이라고요? 찐맛집 베스트 오, 이걸로 종결합니다. 침샘 꽉 잡으세요. 오 위 마포 진짜 원조 최대포. 마포갈비 골목에 살아있는 역사. 칠십 년 노포 바이브의 달짝지근한 옛날 그 맛. 소주를 부릅니다. 사 위 양촌리. 실패 없는 맛을 원한다면 무조건. 참순향 가득한 두툼한 고기에 동치미 한 사발이면 게임 끝. 삼 위 방이동 봉피양. 돼지갈비의 명품이죠. 자극적이지 않은 고급스러운 단맛. 여긴 평양냉면이랑 같이 먹는 게 국룰인 거 아시죠? 이 위 워커힐 명월관. 아, 한강 view 보며 먹는 럭셔리 갈비의 끝판왕. 부모님 모시고 가거나 특별한 날 flex하기 딱 좋은 곳. 대망의 일 위 영등포 부일갈비. 웨이팅 지옥이지만 한 입 먹으면 용서되는 미친 감칠맛. 가성비까지 완벽한 진짜 로컬 전설입니다. 여긴 꼭 가세요. 여러분의 인생 돼지갈비 맛집은 어디인가요? 지금 당장 달려가시죠.